순흥안씨 가문에는 많은 인물들이 있으나 특히 국가 위기 때마다 많은 충의지사를 배출했는데요. 안향 이외의 종문에는 어떤 인물들이 더 있을까요? 역사 속 인물들을 찾아갑니다.
현대 종교계의 인물로는 증산도의 2변과 3변을 개창한 안운산 태상종도사가 있다. 안운산 태상종도사는 1922년 충남 서산에서 태어나 유소 시절부터 보천교를 신앙하던 부친의 영향으로 증산상제님의 진리를 접하게 된다. 1945년 8.15 해방을 맞아 태상종도사는 혈혈단신으로 세상에 증산상제님의 진리를 선포하고 이때 전국을 누비며 초인적인 열정으로 수십만을 포교하여 증산도 제2변의 부흥을 연다. 1950년 6.25 동란이 터지면서 전쟁의 참화로 교단 운영이 어려운 상황이라 대휴 계기를 선포하고 장차 제3변 부흥의 중심이 되는 대전에서 은거한다. 그는 1974년 안경전 현 증산도 종도사와 함께 대전에서 증산도 제3변의 서막을 연다. 이후 태상종도사는 도전 편찬, 태을궁 건축, 상생방송 개국 등 일꾼 양육과 증산도 세계화의 기틀을 놓고 2012년 등천한다.